안녕하십니까, 어서 오십시오. 찾으시는 제품 있으실까요?
혼수 좀 알아보려고요.
아, 혼수 제품 보시게요. 이쪽에서 제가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지금 혼수용 냉장고로 보시면 좀 추천해 드릴 만한 제품이 지금 이 제품인데 아마 광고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. 혹시 많이 보셨나요?
TV에서 잠깐 본 것 같기는 해요.
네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요즘 젊으신 분들이 좀 많이 구매하시는 패밀리 허브라는 제품이고요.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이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IoT라고 해가지고 인터넷 기반 해가지고 이제 뭐 이제 밖에서 아니시면 이제 안에서 휴대폰으로 이제 조작이 가능한 제품으로 좀 많이들 보시고 그런 제품들이 좀 많이 나오시는 추세신데, 왜 밖에서 장을 보시다가 냉장고 안에 뭐가 있는지 궁금하신 적 많으실 거예요. 그러시지 않으시나요?
그죠? 아무래도 시장 볼 때는.
네, 그럴 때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SmartThings라는 어플을 연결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은 밖에서도 냉장고 내부를 기본적으로 확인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장을 보실 때 좀 더 기본적으로 고객님이 유용하게 활용이 가능하다고 봐주시면 되시고, 그 다음에 빅스비 기능이 있어가지고 굳이 이제 냉장고 안에 옆에 안 가시게 되더라도 음성인식으로 이제 냉장고 안에 뭐가 있는지 확인이 가능하신데 제가 한번 시연해 드리겠습니다. Hi 빅스비, 냉장고 안을 보여줘. 이런 식으로 굳이 제가 냉장고 근처에 안 가고 냉장고 문 안 열어 보시게 되더라도 내용물이 확인 가능하기 때문에 고객님이 쓰시기에 확실히 좀 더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저는 좀 이 제품으로 권해드리고 싶네요. 네, 이어가지고 이제 TV도 좀 많이 권해드리고 싶은데요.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삼성 신제품 이제 QLED라 해가지고 요즘에 좀 많이 나가는 TV예요. 그래가지고 아까 냉장고의 IoT 기능 이제 설명드렸다시피 지금 이 TV 같은 경우에도 고객님이 쓰시기 편리하신 IoT 기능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. 보통 이 거실에서 TV를 보시다가 화장실에 가셔가지고 TV를 보고 싶을 때 있으시잖아요. 그러실 때 SmartThings 어플을 이용을 하셔가지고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TV 화면을 휴대전화로 이제 보시는 게 가능하세요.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시게 되시면은 이런 식으로 화장실에서 TV 보시는 게 기본적으로 가능하시고요. 반대 상황도 기본적으로 연출이 가능하세요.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휴대전화 화면을 TV에 띄우는 것도 기본적으로 가능하시고요. 이런 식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스마트폰 화면을 좀 이제 크게 게임 같은 거 하신다던가 유튜브 같은 거 보실 때 좀 더 적절하게 이용이 가능하시고요. 또 이뿐만이 아니라 리모컨 찾기 요즘 많이 리모컨 같은 거 어디다 두셨는지 까먹으실 때 많으시잖아요. 그러실 때 이런 식으로 채널 같은 경우에도 SmartThings 어플을 이용해가지고 조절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확실히 좀 편리하실 겁니다. 그래가지고 저는 이 제품으로 좀 권해드리고 싶네요.
그 다음에 이제 권해드리고 싶은 게 세탁기 건조기 이제 신제품, AI 이제 신제품 좀 권해드리고 싶은데요. 좀 이제 어떤 점이 또 좋냐면은 아무래도 AI 기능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세탁기에서 세탁에 맞추시고 이제 건조기에 넣으시면은 세탁 코스에 따라서 건조기도 건조 맞춤 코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옷감에 따라서 건조 고객님이 선택을 안 하시고 AI가 판단을 해주기 때문에 쓰시기에 기본적으로 더 편리하다고 봐주시면 되시고, 그 TV랑 냉장고처럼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IoT 기능이 몇 가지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빨랫감을 아침에 넣으시고 이제 퇴근하시고 나서 집 근처에 오셨을 때 이제 건조기를 보통 많이 돌리시는데, 그럴 때 집에 오셔가지고 건조기를 돌리시면 시간이 많이 오래 걸리잖아요. 그러실 때 이런 식으로 기기로 전송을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이제 밖에서도 이제 건조기를 실행이 가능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옷감에 따라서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 좀 건조를 어떻게 하시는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그럴 때 건조 레시피에 들어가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뭐 티셔츠부터 셔츠, 블라우스 맞춤으로 건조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쓰시기에 확실히 조금 더 고객님이 편리하실 겁니다.